말씀을 먹이고 기도의 옷을 입힐 때 살아난다. 이 칼럼은 월드뷰 이천십구 년 오월호에 실린 칼럼으로 평광교회 집사인 박미경 집사가 쓴 칼럼입니다. 나는 서른다섯 살에 결혼을 하여 두 번의 유산을 경험했다. 첫 번째 계류 유산, 두 번째는 태동도 느끼며 아이와 교감을 할 수 있었던 칠 개월의 유산이 되었다. 병원에서 나를 담당했던 의사 선생님조차도 유산이 된 이유를 알 수 없다고 했다. 나 또한 유산이 될 만한 물리적인 요인이 없었기에 큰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다. 그때 남편과 함께 유산의 고통과 슬픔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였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몸과 마음의 치유를 받을 수 있었고 힘든 고통의 터널을 지나가게 하시는 이유와 언약의 말씀을 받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엄마의 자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세밀하게 깨닫게 하셨다. 그리고 마흔이 다 되어서 예은이 엄마라는 자리를 주셨다. 나는 이 자리를 전문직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교만하고 미련한 나에게 유산이라는 고통의 방법을 통하여 자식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슴 깊이 알게 하셨다. 부모는 일시적으로 자녀 양육을 맡은 청지기일 뿐이라는 것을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잠시 맡긴 자녀를 부모의 욕심으로 좌지우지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양육하는 것이 부모의 본분이며 부모의 몫이라고 생각했다. 고통을 통해 고난의 터널을 지나게 한 후 우리 부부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를 인본주의가 아닌 신본주의로 양육하기로 결단을 하게 되었고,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먹이고 기도의 옷을 입히겠으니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드렸다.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 신학자이면서 목회자인 어거스틴과 칼빈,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리, 이들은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며 믿음의 거장들이다. 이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다. 그들에게는 그들을 위해 평생 눈물로 기도한 어머니가 있었다는 것이다. 제사장 엘리가 술에 취했다고 생각할 정도로 울며 기도했던 사무엘의 어머니 안나. 아들이 이단에 빠졌을 때 포기하지 않고 그를 위해 매일 눈물의 기도로 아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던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 그리고 요한 웨슬리의 어머니 수산나도 아들을 위해 평생 눈물로 기도하였다. 나도 이런 믿음의 거장들의 어머니들을 본받고 싶었다. 그래서 임신하면서부터 태아에게 말씀을 먹이고 기도의 옷을 입히기 시작했다. 태속에 있는 열 달 동안에는 임신 주기별로 태아가 건강하게 자라는 것에 감사하며 기도의 옷을 입혔다.
태속에 있기에 눈으로 볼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태동이 느껴지는 달에 접어들면서 성령 충만한 아이로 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게 해주셨다. 예배당에 들어서기만 해도 태속에서 발로 뻥뻥 차서 아이의 발뒤꿈치를 잡을 수 있을 정도였다. 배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을 때 아기는 정말 예민하게 반응을 하였다. 그때의 감격은 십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생생하여 생각만 해도 감사의 고백과 감사의 눈물이 절로 난다. 당시 아이를 낳은 후에도 직장을 다니고 있었기에 직접 아이를 양육하지 못하는 것이 늘 미안하고 마음의 걸림이 있었는데 이때 인생을 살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결정해야 하는 시기가 찾아왔다. 금융회사의 구성원이라는 것과 고액의 보수를 내려놓기가 쉽지 않았지만 오랫동안 고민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저에게 고난 뒤에 주신 엄마의 자리, 엄마 전문직으로 이직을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내리게 되었다. 그때 주변에 반대가 있었지만 결국 엄마의 사명을 선택했다. 그 회사는 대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곳이었고 여성들이 일하기 좋은 직장이어서 육아 문제로 퇴사하는 나를 이해할 수 없다는 이들이 많았지만 나는 자녀가 어릴 때는 엄마의 존재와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엄마로서의 특권과 기쁨을 놓치고 싶지 않았다. 신명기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자녀 양육을 부모의 전업이 되게 하셨음을 알 수 있다. 부모로서의 의무를 이행하는 데는 잠시의 쉼도 있을 수 없는 것 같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라는 책임을 부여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법도를 말씀하셨다. 이 말씀에 의하면 자녀 양육은 하나님께서 친히 규정하신 부모의 임무이며 전 시간을 들여서 해야 할 과제인 것이다. 한순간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이다. 구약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 속의 중요한 원리를 무시한 것에 대한 위험을 보여주는 하나의 교훈이라고 생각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가르쳐야 하는 그들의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처참하게 실패하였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한 세대 모두가 그들에게 주어진 책임을 이행하지 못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소홀히 했다.
그 결과 다른 세대, 즉 다음 세대는 집단적으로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었다. 사사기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버리는 것을 보게 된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라고 말하고 있다. 그들의 자녀들이 가나안의 이방신들을 섬기게 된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타민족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 맏아들 역할을 해야 하는 적극적인 사명은 고사하고 오히려 다른 신, 다른 문화에 먹히는 위험한 상태에 처한 모습을 보게 된다. 부모들이 그들의 역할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들보다 자녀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쳤던 것이다. 그 결과는 우상 숭배와 혼란과 파멸이었으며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같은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다. 한 세대가 나무를 심으면 다음 세대는 그 그늘을 얻게 된다라는 중국의 격언이 있다. 부모의 세대가 다음 세대를 위해 그늘을 만들어줄 나무의 씨를 뿌리지 못했을 때마다 그 자녀들은 불가피하게 따라오는 영적인 기근으로 고통을 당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들이 영적인 그늘을 만들어줄 나무를 심는 일에 힘과 정성을 들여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태교부터 중학교 삼 학년인 지금까지도 성경 암송과 가정 예배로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가게 하시고 계신다. 지금도 주 안에서 걸어가고 있는 길을 잠시 뒤돌아보면 감사의 고백밖에는 드릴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위해 미리 준비해 두신 유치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셨고 초등학교 입학 때 그리고 현재 다니고 있는 국제중학교까지도 이끌어 주셨다. 당시 아이를 국제중학교에 보내는 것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담임 선생님의 적극적인 추천과 그곳에 가고자 하는 아이의 뜻이 너무 강해서 지원을 할 수밖에 없었고 추첨을 통해 입학의 영광을 안게 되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뿐 걱정거리가 하나 둘 생기기 시작했다. 선행학습도 하지 않았고 또 국제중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영어도 너무 부족하다고 걱정하는 나를 안심시키며 아이는 엄마, 나머지 공부를 해서라도 적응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했다. 대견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자존감이 높은 아이가 영어가 부족해 수업을 못 따라가서 주눅들지는 않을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이 밀려왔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 중에 내가 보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마음 가운데 들려왔다. 아버지, 맞습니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셨는데 그리고 아버지 딸인데 왜 자꾸 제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인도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나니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충만해졌다.
그 후 우리 가족은 아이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을 보고 느끼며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다. 매일 아침 등교하기 전에 남편이 아이 머리에 손을 얹고 아래와 같이 기도한다. 사랑하는 예은이를 풍성한 생수로 인도하사 심령의 뼈를 견고케 하시며 마르지 않는 샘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뭄에도 풍성한 결실을 맺으며 곁에 선 자들까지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은이에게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시어 모든 착한 일을 넘치도록 감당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예은이가 물질도 넉넉하길 원합니다. 가난한 자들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도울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물된 동산 같은 푸르른 예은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은이를 영성과 인성과 지성이 겸비된 영적 리더로 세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딸 예은이에게 지혜, 총명, 명철, 재능, 지식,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생육하여라, 번성하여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길을 내거라, 땅의 지도자가 되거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시편 일 편 말씀을 읽고 암송한다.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집을 나서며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기도의 옷을 입고 학교로 향해 나가게 하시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할 뿐이다. 부모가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충실하게 가르쳐서 그 교훈대로 살아가도록 우리 자녀들을 돕는다면 그들은 홍수 속에서도 닻을 내리게 될 것이며 확실한 토대를 갖게 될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